한국에서는 고령자의 성에 관한 화제가 공공연히 논의되지 않는 편입니다. 그 때문에 나만 이상한 게 아닐까 하고 불안해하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70세를 넘어도 성욕을 갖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마스터베이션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성욕은 없어지는 것, 이 나이에 마스터베이션을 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 같은 고정관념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70세 이상의 분들에게 정말로 중요한 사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스터베이션은 건강에 좋은가? 빈도는 어느 정도가 적절한가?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 이러한 의문들에 대해 과학적 근거를 더해 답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고령자의 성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얻고 더 건강하고 충실한 생활을 위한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고령자의 성욕이 보통의 일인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70세를 넘으면 성욕이 자연스럽게 사라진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이것은 의학적으로 옳지 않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나이를 먹어도 성욕은 계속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국내의 어떤 조사에서는 70세 이상의 남성 중 약 50%가 지금도 성욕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80세 이상에서도 30% 이상의 남성이 같은 감정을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성욕이 있다는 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 중 하나로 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을 들 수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나이가 들면서 줄어드는 경향이 있지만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많은 남성들이 70세, 80세가 넘어도 성에 대한 흥미를 계속 유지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성욕이 있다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닐까 하고 의문을 품는 분도 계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절한 성욕을 유지하는 것은 마음과 몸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합니다. 성욕이 극단적으로 감소하면 우울 증상이 나타나거나 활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성욕이 있다는 것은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렇다면 마스터베이션은 어떨까요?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마스터베이션이 건강에 미치는 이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욕이 있다는 것은 자연스럽고 건강한 일이지만 그렇다면 마스터베이션은 어떨까요? 고령이 되면 이제는 필요 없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적절한 마스터베이션에는 건강 측면에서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첫째, 혈류를 좋게 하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스터베이션을 하면 체내 혈류가 촉진되고 혈관의 유연성이 유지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동맥경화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둘째, 전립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마스터베이션은 전립선 분비액을 적절히 배출해 우려를 방지하고 전립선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여겨집니다. 셋째, 스트레스를 경감하고 이완 효과를 줍니다. 마스터베이션을 하면 뇌에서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며 수면의 질도 향상시키므로 잠이 잘 오지 않는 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합니다. 이처럼 마스터베이션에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이 있지만 빈도가 너무 많으면 건강에 해롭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리가 없는 범위에서 한다면 빈도가 많아도 큰 해는 없습니다. 다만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적절한 빈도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70세 이상의 남성이라면 주 2에서 3회가 적절하다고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기준일 뿐이고 자신의 컨디션과 기분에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주 1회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다면 그것이 본인에게 맞는 빈도입니다. 반대로 무리해서 횟수를 늘리거나 피로를 느끼면서까지 계속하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을 수 있으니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부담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고령자가 안전하게 즐기기 위해서는 어떤 점에 주의해야 할까요? 먼저 심장과 혈압에 미치는 영향에 유의해야 합니다. 성적 흥분 상태에서 심박수와 혈압이 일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데 젊을 때는 문제가 되지 않더라도 고령자의 경우 무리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탈수를 방지해야 합니다. 마스터베이션은 체내 수분 소모를 촉진하므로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는 고령자는 자신도 모르게 탈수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전후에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또한 전립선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너무 오래 자극하지 않고 통증이나 불편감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령자의 마스터베이션에 대한 흔한 오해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70세가 넘으면 성욕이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성욕은 평생 이어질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70세 이상에서도 성욕이 있다는 것은 오히려 건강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또 고령자의 마스터베이션이 몸에 해롭다는 인식도 있는데 적절한 빈도로 한다면 혈류 촉진, 스트레스 경감 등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부끄러운 일이니 숨겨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가 들어도 성욕이 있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고 마스터베이션 역시 건강에 긍정적인 작용을 합니다. 다만 신체 변화에 맞춰 무리하지 않게 적절한 빈도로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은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올바른 지식을 갖고 자신의 몸을 잘 이해한다면 더욱 활기차고 만족스러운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 관련 정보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놓치지 말고 함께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